전하, 미신 홍봉한은 전하의 하해 같은 성은을 입사와 다시 입골하는 광영을 입었사옵니다.
여기 세손을 잘 보세요. 가히 막중대사를 이어갈 왕제가 아니요. 가례를 서둘러서 세손빈을 맞이할 요량을 하고 있어요.
지당하신 분부인 줄로 아옵니다.
해서 사돈에게 다시 영의정의 자리를 맡길 것이니 성심을 다해 주세요.
전하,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laughs> 세손은 외조부의 복직이 그리도 기쁘더냐?
그라옵니다.
가사간 효성이로세. 영상은 들으시오.
예.
네, 세자 내외에게는 세손빈 간택에 관한 일에는 일체 나서지 못하게 할 것이며, 특히 세자에게는 가례식에도 오지 못하게 할 것이니 이 점 각별히 유념해 주세요.
말이 되는가? 나를 빼고 세손빈을 맞이한다는 것이 말이 되는가? 어느 천지에 이 같은 궤변이 있는가? 내 관선 비행을 용서했으면 그것으로 그만인데 며느리를 간택한다는데 내가 왜 못 가? 대체 누구의 며느리를 뽑는다는 것이야?
참고 기다리시면 기쁜 전언이 있을 것이라 사료되옵니다.
당치 않아. 무슨 연유로 이같이 자식을 미워하는가? 자식의 숨통을 조이고서도 그 집안이 온전할 수 있다는 말씀이요.
저하 왜 이러시옵니까? 아직 초간도 시작되지 않았사옵니다.
전하, 아래옵기 송구하오나 세손빈 간택에 세자 내에도 함께하게 해주시옵소서.
왜? 그 일로 세자가 난동이라도 부렸다고 하던가?
난동을 부려 다 오시면 당치 않으시옵고 며느리를 간택하는데도 나아보지 못하는 세자 내외의 심증이 너무 참담하게 느껴지는지라.
그러게, 평소에 덕을 닦으면 이같이 불미한 일은 없을 터이 아니던가.
전하, 자식이여 며느리의 일이옵니다. 불쌍한 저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전하, 세자 내외는 신첩에게도 자식이요 며느리옵니다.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그라옵니다, 전하.
기위 참여치 못하도록 한 것이니 초간과 재간에는 오지 못하도록 하고 삼간일 하루만 참여토록 하라.
전하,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마침내 영조 37년 섣달 스무 이튿날 세손빈 간택의 삼간일을 맞는다. 세자빈 홍씨는 아침 일찍부터 가슴 조이며 세자의 동태를 살폈다. 그것은 세자의 의대병이 도질까 두려워서였다. 그러한 세자빈의 불길한 예감은 적중했다. 영조 37년 섣달 스무 이튿날은 세손빈을 간택하는 삼간일이었다. 초간일과 재간일에 참여하지 못해 분통을 끓이고 있던 세자는 주변의 도움으로 이날의 의식에 참여하게는 됐으나 그 몹쓸 의대병의 발작으로 기녀 하나를 박살내고서야 허둥지둥 경희궁으로 달려왔던 탓으로 뜻하지 않은 불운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아주 영특해 보였어. 그만하면 장차 중전의 재목이 아니던가.
그러하옵니다. 전하의 홍복이라 사료되옵니다.
<laughs> 이만하면 종사를 이어나갈 짐을 덜지를 않았는가. <laughs> 무엇을 꾸물거리다가 인자야 와?
송구하옵니다, 아바마마.
명색이 며느리로 간택하는 마지막 삼간일이 아니더냐?
아니, 세자의 관자가 그 무슨 꼴이야?
관자라니요.
저런 못된 것인. 네 망건에 달려있는 관자는 통종옥 관자가 아니더냐. 오늘같이 경사스러운 날에 무관의 행색이라니, 정녕 그것이 세자의 채통이란 말이더냐.
세자의 관자는 일품 이상의 고위 관직이 쓰는 것으로 옥에다 무늬를 새기지 않은 도리 옥관자여야 했다. 그러나 세자는 의대병이 발작했던 탓으로 무관들이 쓰는 통정 옥관자를 달고 나온 것이었다.
꼴도 보기 싫은 당장 돌아가였다. 당장 물러가라지 않았더냐.
아바마마.
듣기 싫다. 내가 차마 오늘마저 애비구시를 못하게 할 수가 없어 참예게 했더니 그따위 망측한 행색으로 예비를 없애려기고 오늘의 경사를 망쳐버릴 작정을 했더란 말이냐.
전하, 노여움을 거두시고.
영빈은 잠자코 있으라. 관자 하나 제대로 갖추지 못하는 것은 어찌 세자라 하리. 보기 싫다지 않았느냐. 썩 물러가렸다.
숙이마마, 아침에 창경궁에 들렸다가 참으로 엄청난 구경을 하였사옵니다.
엄청난 구경이라니요? 무엇을 말씀입니까?
세자가 기거하는 토굴을 샅샅이 둘러보았다니까요.
하면 그간의 소문이 사실이라는 말씀입니까?
사실이다 마다요. 참으로 엄청난 구경거리였다니까요. 세자께서는 자신이 들어앉을 무덤을 미리 만들어 놓고 죽을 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토굴은 후원 숲속에 있었사온데 모르긴 해도 열자는 더 깊이 판 듯했사옵니다. 굴안은 어둡고 침침하였으며 축축히 젖어있는 느낌이었고 비릿한 피냄새도 나는 듯했사옵니다. 그 일각에 상당한 창이 세워져 있었사옵고 곁에는 세자가 쓰는 장검이 있었고 놀랍게도 상복이 즐비하게 걸려 있었사옵니다. 그 상복이 무엇에 쓰입니까? 아버님의 국상을 기다리고 있음이 아니겠사옵니까? 뿐만이 아니옵니다. 한쪽 구석에는 골밖에서 잡아들인 계집들이 웅크리고 앉아 있었는데 마치 귀신과 마주치듯 섬찟한 광경이었다니까요.
부원군 대감, 그간 무량하셨습니까?
종사의 일이 지극절병인데 무량할 게 뭐 있습니까?
아, 예. 부원군 대감의 심중은 헤아리고도 남습니다마는.
긴 얘기할 겨를이 없어요. 자자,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아, 예.
이른바 나경원의 흉서라고 일컬어지는 이 문서는 세자의 비행을 10여 조목으로 나누어 쓴 문제의 글이었다. 결국 이 흉서로 인해 세자의 목숨이 사라지고야 말 비극의 문서이기도 했다.
어떻습니까, 판중추대감?
누가 썼습니까, 이걸?
나경원이가 썼어요. 지금은 저희 집에서 기거하고 있으나 한때는 대감댁에서 식객 노릇을 했지 않습니까?
대감, 그 글을 주상께 올려야 되지 않겠소이까?
올린다면은 상수로 말씀이오이까?
그야 이를 말씀입니까?
아니됩니다. 상수로는 아니 되어이다.
아니 대감, 주상께서 보실 글인데 상소가 아니면 다른 방도가 없질 않소이까? 상소를 올려야 한다니까요.
이것을 상수로 올린다면은 주상전에 답전에 꼭 올려진다는 보장도 없을 뿐더러 설사 올려진다고 하더라도 나경원이 모죄를 뒤집어쓰고 죽을 수도 있어요. 그 혼란을 생각해들 보셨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구경만 하고 있을 수는 없지 않소이까?
더 심사숙고를 하자는 것이지요. 이 일을 한치의 하자도 없이 치르자는 것이오이다.
네 행색이 그 무슨 꼴이더냐? 내가 차마 오늘마저 애비구실을 못하게 할 수가 없어 참약해 했더니 그따위 망측한 행색으로 이 애비를 업신여기고 오늘의 경사를 망쳐버린 작정을 했더냐? 보기 싫도다. 당장 물러가지 못할까?
저하, 빈국마마 드셨사옵니다.
심견자는 그만 돌아갈 차례였주라.
저와 세손빈으로 간택된 교수이옵니다. 아바마마십니다. 인사하여 주시도록 하세요.
예.
저와 경기 관찰사 김시묵의 따님이라 하옵니다. 규수의 총문과 부덕이 나무랄 데가 없다고 하옵니다.
그랬다. 세손빈으로 간택된 규수는 경기도 관찰사 김시묵의 따님이었다. 세자는 며느리가 될 규수를 보면서 응어리진 한을 푸는 듯 했으나 다시 불행이 닥쳐와 세손이 마마병인 호구별성에 시달렸다. 그리고 새해를 맞는다. 영조 38년이면 서기로는 1762년이다. 조선 왕조의 왕실 최대의 비극이 일어닥칠 임오년은 이같이 뜻깊게 시작됐다. 2월 초하루 마침내 세손빈을 맞이하는 대례를 올렸다. 이때 영조의 춘추 69세, 세자의 춘추 28세, 지어미를 맞이하는 세손의 연치는 11살이었다.
<laughs> 귀엽기도 하고 앙증맞기도 하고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들뜬 마음이 가라앉을는지 입이 있어도 할 말이 없지를 않는가. 음? <laughs> 중전, 세손이 웃고 있지를 않는가. 세손이 내외가 무엇인지를 알고 있다는 말이런가?
세손에게 한번 하문해 보시옵소서.
어? <laughs> 그도 그렇지. <clears throat> 세손은 내외가 무엇인지를 아느냐?
잘 알고 있사옵니다.
무엇이? 안다. 안다면 할애비가 알아듣도록 말해보도록 하라.
예, 내외란 곧 부부일신이 온지라 모든 어려움을 함께 나누며 동고동락해야 하는 사이인 줄로 아옵니다.
저런 어른스러움이 있나. 아직 3년 동안은 합방하지도 못할 것이 알 것은 다 알고 있지를 않는가. 어?
전하, 세손의 영특함은 하늘에서 내려주신 듯 싶사옵니다. 전하의 홍복이기도 하고요. <laughs>
그야 이를 말인가. 내가 그동안 세손이 커가는 모습을 세세히 지켜왔고 또 이 나라 종사의 대통을 맡겨도 손색이 없다고 믿어왔는데 그 같은 내 생각이 조금도 틀리질 않았어. <laughs> 오늘같이 즐거운 날 영빈은 어찌하여 얼굴을 펴지 못하는가?
아니옵니다.
아니라니. 그같이 흐린 안색을 내가 지켜보고 있었는데 아니라면 말이 되는가?
신첩은 다만
다만 무엇이란 말인가?
이와 같이 화평하고 단란한 웃음소리가 동궁에서도 울려 퍼졌으면 하는 심정으로 송구하옵니다.
전하, 영빈의 심정을 어여삐 헤아려 주셔야 하실 것을 아옵니다. 세손 내외로 창경궁으로 보내서 세자 내외로 하여금 며느리를 맞이하는 기쁨을 나누게 해주시옵소서.
따르라. 이게 무슨 꼴이더냐. 며느리를 맞고서도 그 낯짝도 구경을 못하더니 이게 어디 사는 꼴이더냐. 죽어도 이렇진 않을 것이니라. 흑이야, 내가 미쳤지. 너 따위들을 앞에 앉혀놓고 아픈 마음을 달래려 들었다니. 이것들아, 뭐라고 말 좀 해라! 고이한 것들이구나. 내 처지가 이 모양이 아니면 온갖 아양을 다 떨 계집들이 아니냐. 왜들 아양을 떨지 못해? 왜들! 어쩌자는 것이오? 대체 얘까지 와서 어쩌자는 것이오이까?
저 오늘같이 경사스러운 날 이러실 수가 있는지 안타깝다 못해 원망스러운 지경이옵니다.
경사스럽다니요? 뭐가 그렇게 경사스럽소이까? 자식을 빼앗기는 지경인데 왜 그렇게 경사스럽다는 것이오?
저 기다려야 할 것이옵니다. 기다리고 있노라면 세손 빛낸 반드시 올 것이옵니다.
<laughs> 성현군자연 하지 마시오. 나는 애비구시를 하고 싶소이다. 애비구시를요!
저하!
성북골 안암동에 밤마다 세자저하의 시종들이 몰려다니면서 금은 폐물을 강탈해 간다고 하옵니다.
세자의 시종이라니, 세자의 시종이면 내 시가 아니더냐.
세자께서 미행을 나갈 때마다 호종하는 자폐들이 있다고 들었사옵니다.
하면 세자가 그들에게 금은 폐물을 강탈하라고 시키기라도 했단 말이더냐.
그렇지 않고서야 감히.
어머님, 이 일을 지금 바로 잡지 않고서는 이 일을 그르치고야 말 것이옵니다.
답답하구나. 이제 내미의 말도 듣지 않는 것은.
모자열을 끊는다고 하시옵소서. 방도가 없지를 않사옵니까? 세자 한 사람으로 끝날 일이 아니옵니다. 세손빈 내외에게 무슨 잘못이 있사옵니까? 또 영상대감도 무사하지 못할 일인데 왜 구경만 하고 계시냐니까요. 네, 어마마마.